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삼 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십칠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십칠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나무의 운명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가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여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이를 능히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실망하고 그들의 죄를 심판하려고 하는 두 가지 큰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상숭배이고 다른 하나는 불순종입니다. 불순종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서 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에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들을 내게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얘기합니다. 불순종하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우상숭배는 피조물을 세워놓고 그것에 엎드려 절하고 그것에게 빌며 너는 나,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라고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어, 우상숭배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나는 적어도 우상숭배 같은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는다고 자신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상숭배가 무엇인지 좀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람을 믿고 그 힘을 의지하는 것도 우상숭배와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무릇 사람을, 의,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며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지하고 또한 자기 자신을 신뢰하며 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지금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사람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처럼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지 않아도 하나님을 떠난 그 자체가 이미 저주입니다. 사람은 결코 자기 자신을 책임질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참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사막 가운데 있는 떨기나무와 같다고 합니다. 장렬하는 태양빛 아래 외로이 서 있는 떨기나무는 겨우겨우 자기 생명을 이어갈 뿐인데 어떻게 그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건건한 땅의 문제, 문자적인 의미는 염분이 있는 땅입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땅에서 수분을 빨아 올리는데 그것이 맑은 물이 아니라 소금물이면 오히려 더 고통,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치 갈증이 날 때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잠시 갈증이 멈춘 듯 하다가 더욱더 어, 짠 맛 때문에 더욱더 목이 마르게 되는 것입니다. 구절에 보면 사람을 의지할 수 없는 분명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 그것이 사람의 마음. 오늘 본문은 분명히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소금기가 많은 땅과 같아서 그곳에서 무엇인가 얻으려고 하면 오히려 갈증만 심해지고 자신에게 오히려 해가 되는 것뿐입니다. 또 하나 인간은 메마른 사막 같아서 실제로 생명을 살릴 만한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 자신도 지켜낼 힘이 없는 것을 의지한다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짓입니까?
그래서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만큼만 믿어야 합니다. 즉, 믿었는데 실망했다고 해도 그것으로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우상이 아니라 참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칠 절 팔 절 보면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오 절에 사람을 믿으며에서 믿다와 칠 절에 여호와를 의뢰한다는 의뢰하다는 의뢰한다는 단어는 같은 뜻입니다. 같은 단어입니다. 인간의 운명은 무엇을 신뢰하고 무엇을 의지하고 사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으로 대표되는 눈에 보이는 것이나 사람이 가진 소유나 능력을 신뢰하는 것인가? 비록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보다 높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며 우리가 계획하는 길보다 더 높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이것에 따라 우리 인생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사람을 믿는 것은 사막에 심긴 떨기나무와 같지만 하나님을 믿는 것은 물가에 심어진 나무와 같습니다. 그 뿌리를 강, 강변에 뻗치고 있어서 수분이 부족할 수 없습니다. 강이 나무에게 계속해서 생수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나타나는 환경이나 모습, 주위의 상황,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뿌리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에 달려 있다는 것이죠. 우리 인생에는 좋은 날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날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막의 뙤약빛이 내리쬐는 더운 속을 걸어갈 때도 있고 딛고 서 있는 땅 자체가 메말라 버린 그런 땅에서 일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오랜 가뭄으로 인하여서 작은 강이 마를 수 있고 지진이나 화산 폭발 등 천재지변으로 인하여 강이 사라질 수도 있지만 영원한 생명의 강이 되시는 하나님은 변함없는 공급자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 중에 두 번째 계명을 명령하신 이유를 더욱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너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형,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눈에 보이는 창조된 세상을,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볼 수 없고 그래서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그분을, 그분은 보이지 않기에 감히 인간이 그분을 소유할 수 없고 오히려 우리가 그분의 소유가 되고 그래서 그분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에는 눈에 보이는 것들 중에 의지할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바람, 먼지, 더위, 차가운 공기. 그래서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았고 그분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는 눈에 보이는 것이 너무 많고 그것에 끌려 그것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눈에 잠깐 보이던 것들이 고갈되고 말라버렸는데도 계속해서 그것만을 갈망하며 살고 우상을 만들고 우상에 절을 하고 어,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 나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막의 떨기나무와 물가에 심어진 나무. 같은 나무인데 서로 다른 운명을 가지고 있는 나무입니다. 사막의 떨기나무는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물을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장하지 못하고 조금씩 조금씩 말라버리고 맙니다. 발버둥 치고 애를 쓰고 수고하여도 그 운명이, 그 인생이 헛되고 맙니다. 그러나 물가에 심어진 나무는 비록 겉의 모양에 땅이 메마르고 태양볕이, 태양볕이 어, 강하게 비추어도 그 뿌리가 물가에, 물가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살아남을 뿐만 아니라 잎이 무성한 나무가 되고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됩니다. 나무의 운명은 생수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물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우리의 아버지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성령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멈추고 오늘 말씀을 우리의 삶에 비추어 묵상해 보았으면 합니다. 혹시 음, 나의 모습은 이 두 나무 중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사막의 떨, 떨기나무인가? 아니면 물가에 심어진 나무인가? 눈에 보이는 것을 갈망하며 더욱 목말라 하고 있지는 않은가? 아니면 나는 주님이 주시는 생수의 맛을 경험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주님을 바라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을 닫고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간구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명수를 마시며 하루하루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마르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이 더위와 메마른 땅에서도 잎과 열매를 맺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우리 주님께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생수를 마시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분 때문에 새로운 힘을 얻고 새로운 지혜를 얻고 새로운 믿음으로 오늘을 보람되게 살아가고 힘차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우리 주님이 주시는 생수의 강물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오늘 하루의 삶 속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